오늘은 상당히 맛있는 코스 요리를 먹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원필름입니다. 일산 백석동 코스트코 근처에 상당히 좀 괜찮은 이 오마카세 식당들이 몇 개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이 프랑스식 코스 요리 전문점으로 상당히 유명한 부숑이라는 곳을 다녀왔습니다. 이 부숑 이곳은 1인 셰프로 운영되는 작은 식당인데요. 일단 주차는 이 건물 주차장에 주차하시면 되고요. 이곳 영업시간은 오전 11시 반부터 밤 10시까지인데 꼭 사전 예약, 오후 3시까지는 사전 예약하셔야지 그날 저녁이든 다음 날부터 식사를 할 수가 있는 곳입니다. 내부는 6인 테이블과 4인 테이블 2개씩 있는 작은 식당이고요. 아무래도 1인 이 셰프님께서 운영하는 식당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이곳은 또한 메뉴판도 따로 없고 사전 예약할 때 5코스랑 7코스 중에 선택 가능하고요. 와인 콜키지는 병당 10,000원 있고 시즌별로 메뉴는 조금씩 변동됩니다. 이 음료 메뉴판은 따로 있는데요. 와인 종류 다양하지 않고 저 셰프님께서는 프랑스 요리 학교도 수료하셨고 우리나라에서 호텔 이 경력도 화려하신 분입니다. 일단 기본 세팅되어 있고요. 물도 미지근한 물 바로 주시고 아이들은 이 오렌지 주스를 주문하였습니다. 오렌지 주스 시중에 있는 오렌지 주스였고요. 저는 하우스 맥주인 에딩거 바이스비어 한 잔 마셔줬는데 호흡이 살아있는 맛있는 메뉴였습니다. 다음은 부숑 5코스 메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피타이저로 다진 오리 살 춘권과 토마토 브루게스타가 나왔는데요. 상당히 비주얼부터 아름다운 그런 에피타이저 요리가 나왔습니다. 일단은 이 다진 오리살을 춘권식으로 만들었고 소스도 감자 퓨레랑 파란 거는 하여튼 어떤 소스인지는 잘 모르겠고 이름들이 좀 어렵더라고요. 하여튼 이 칼로 잘라서 드시면 되는데 오리살의 맛이 되게 살아있는 느낌이 좋았고 비트도 있고 당근 퓨레부터 약간 짭짤하고 단맛도 있고 또 하여튼 토마토 이 루꼴라 브루게스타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메뉴였습니다. 하여튼 처음 먹어보는 맛이었는데 되게 새롭고 되게 좋았고요. 다음은 스프로 프랑스식 비스크 차우다 스프가 나왔는데요. 비스크 차우다 스프는 바닷가재 육수에 토마토 베이스 육수로서 가리비살이랑 생면 파스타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체다 치즈랑 빵가루도 뿌려져 있고 하여튼 이 청어알도 들어가 있는데요. 잘 섞어서 드시면 되는데 이것 또한 되게 좀 가리비살의 맛도 느껴지면서 오묘하게 맛있는 그런 맛이었고 좀 달면서 약간 짭짤한 맛도 있었고요. 청어알의 맛도 좀 묘했고 생면 파스타가 들어가 있는 것도 상당히 맛이 있는 그런 요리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이런 건 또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았고 되게 만족스러웠고요.
세 번째는 귤 셔벳, 이 고르곤졸라 치즈가 뿌려져 있는 샤베트가 나왔습니다. 일단 메인 디시가 나오기 전에 나오는 음식인데요. 상당히 상큼하게 맛있었고 이 치즈가 뿌려져 있어서 좀 약간 짭짤하면서 담백한 맛도 있고 되게 오묘한 맛이 느껴졌었고요. 되게 하여튼 입맛을 시원하게 한층 더 살려주는 게 되게 마음에 드는 그런 샤베트였습니다. 샤베트 먹고 메인 디시인 살치살 스테이크가 나왔습니다. 살치살 스테이크 양이 적지 않아 보이고요. 하여튼 이 송로버섯 소스에 스트리벳 줄기콩이랑 감자 리조또, 또 하여튼 양배추 콘슬로, 치커리까지 좀 다양하게 구성으로 나왔고, 하여튼 스테이크 같은 경우에는 미디엄 상태로 상당히 좀 맛있게 식감 좋게 먹기 좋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건 먹고 나면은 이제 마지막 5코스 마지막 코스로는 음료와 디저트인데요. 음료는 차랑 커피 중에서 선택 가능한데 루이스 보이스 차를 선택하였고요. 그리고 나면은 디저트로 아몬드 푸딩, 블라우만 젤리, 그리고 블루베리, 라마레이드, 메이플 시럽이 뿌려져 있고 딸기도 올려져 있는 상당히 푸딩, 아이스크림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아이들이 상당히 맛있게 먹었고 저는 거의 맛도 보지 못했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디저트까지 되게 완벽하게 나왔고, 이어서 부숑 7코스 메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피타이저로 이베리코 흑돼지 햄 브루게스타가 나왔는데요. 이 샤인 머스켓이 올려져 있고 허니 레몬 소스에 배 슬라이스 된 게 또 들어가 있고 하여튼 바게트 빵까지 깔려져 있는데 이것도 맛을 봤는데 적당히 좀 단맛 있게끔 좀 상큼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이었는데요. 상당히 좀 이 슬라이스된 햄이 되게 좀 매력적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걸 먹고 나면은 두 번째로는 프랑스식 바닷가재 샐러드 랍스타 타르타르가 나왔는데요. 이것 또한 맛이 되게 새로웠습니다. 애플 드레싱에 엔제레오 파스타가 깔려져 있고 수캇 오일에 토마토 꿀리, 레몬 드레싱에 루꼴라 샐러드, 그리고 청하에까지 올려져 있는데요. 이런 요리들 비주얼도 비주얼이고 이제 같이 작은 스푼으로 한꺼번에 맛을 먹어주면 되는데 랍스타 다진 살도 잘 익혀져서 좀 맛있게 먹을 수 있었고, 하여튼 이런 요리는 또 처음 먹어보니까 입안이 되게 행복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하여튼 음식들 하나하나 나올 때마다 설명해 주시는 것도 되게 자세해서 마음에 들었고요. 한 가지 요리에 정말 다양한 재료들이 들어가 있어서 오묘한 맛 또한 되게 만족스러웠습니다.
세 번째로 나온 음식은 이 프랑스 부르고뉴 이 지방에서 만드는 에스카르고 달팽이 그라탕인데요. 일단 파슬리 마늘 버터에 빵가루도 뿌려져 있는 이 오븐 구이인데요. 저는 또 이 달팽이 요리도 좀 처음 먹어봅니다. 처음 먹어봐서 처음에는 약간 좀 비리거나 거북스럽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좀 많이 뜨거운 상태이기 때문에 좀 천천히 먹어줘야 되는데요. 이 빵가루 때문에 그런지 약간 짭짤하면서 단맛도 있고 상당히 좀 맛있게 식감 좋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달팽이 그라탕이었습니다. 달팽이 요리 정말 되게 입맛에 잘 맞았고요. 하여튼 그릇도 신기해서 한번 찍어줬습니다. 다음으로 나온 요리는 도미살 앙크루트인데요. 이날 먹은 메뉴 중에 가장 맛있었다고 생각이 되는 메뉴입니다. 이 파이 반죽에 오븐에 구워진 도미살인데 이 바질 페스토도 같이 들어가 있었고 하여튼 겉은 바삭하게 구운 크러스트 같은 그런 느낌이었고요. 밑에 라따뚜이 스프도 깔려져 있고 스페인산 깔라만타 올리브 드레싱에 당근 퓨레 그리고 쪽파도 뿌려져 있습니다. 확실히 이거 도미살 같은 경우에는 되게 담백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었고 라따뚜이 또한 있어서 같이 먹는 맛이 너무나 좋았고 정말로 와인 마시고 싶다는 생각이 딱 드는 그런 메뉴이기도 했습니다. 정말 하여튼 되게 이 도미살이 두툼하니 맛있었고 이런 소스들과 함께 먹는 것 또한 마음에 드는 그런 메뉴였고요. 그리고 앞에 5코스에 나왔던 귤 샤베트도 5번째 코스로 나옵니다. 이것 또한 맛있게 먹을 수 있었고요. 이어서 메인 디시로 이것도 이제 스테이크가 나오는데요. 메인 디시 송로버섯 살치살 스테이크입니다. 앞서 5코스에 나온 살치살 스테이크와 구성은 다 똑같이 나오는데 대신에 이 송로버섯만 슬라이스 되어서 몇 개 이렇게 올려져 있는 점만 다른 점입니다. 송로버섯은 세계 3대 진미 중에 하나라고 하는데요. 이날 저도 송로버섯 처음 먹어봤고 이 죽을 콩이랑 이 송로버섯 소스까지 상당히 좀 조화로운 맛들이 마음에 드는 그런 스테이크였습니다. 스테이크 전문점이 이곳은 아니기 때문에 스테이크 전문점에 비하기는 좀 그렇지만 하여튼 이 미디엄 상태로 구워서 나온 스테이크 되게 식감 좋게 질기지도 않고 부드럽게 먹기 좋았고요. 또 다른 이 메뉴들도 같이 감자 리조또랑 양배추 커리까지 같이 있으니까 또 여러 가지 같이 먹기 좋았고, 송로버섯 같은 경우에는 좀 별맛이 없는 것 같은데 이게 왜 좀 3대 진미일까 라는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여튼 다른 버섯들과 그렇게 다른 점은 잘 모르겠더라고요. 하여튼 이날 스테이크 맛있게 먹었고요. 마지막으로 음료와 역시 디저트인데 커피, 집사람은 커피를 선택하였는데요. 커피는 그냥 무난했다 하고요. 역시나 디저트로 이 초코 케이크랑 바닐라 아이스크림, 딸기, 그다음에 건조된 귤 이렇게 나오고 메이플 시럽이 뿌려져 있습니다. 이것 또한 저는 맛을 보지 못했습니다. 아이들이 디저트 너무 맛있다면서 제 것까지 다 가져다 먹어버리더라고요. 하여튼 이런 프랑스식 코스 요리는 저도 처음 방문해서 먹어보는데요. 부숑 하여튼 10년 넘게 거의 지금 13년째 14년째 영업 중인 걸로 알고 있는데 왜 일산에서 오랜 시간 사랑받는 식당인지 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하여튼 각 코스별로 일단 식사를 하는데 2시간 30분 정도 시간이 소요되니까 좀 감안하고 가시면 좋고 데이트하러 갈 만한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꼭 한번 가볼 만한 곳이고요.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